안녕하세요. 주식 종목 골라주고 분석해주는 남자 스티브유입니다. 이번 영상도 제이십일 년의 주식 경험과 노하우로 만든 검색기에서 검색된 종목들 중 트레이딩이 가능한 자리에 와 있는 관심 종목 알려드려요. 조금이라도 수익 내시는데 도움 되시라고 올려드리니 좋게 봐주세요. 아, 그리고 바쁘시겠지만 영상 및 좋아요 버튼 있죠? 한 번씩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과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되니까 한 번씩 눌러주시고 시청 부탁드려요. 네, 그러면 좀 피드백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. 어, 첫 번째 종목은요. 어, 에이아이 코리아고요. 이 종목 같은 경우 제가 지난 시월 십삼일 이날이죠. 시월 십삼일 장 시작 전에 사랑 브이브이아이피 회원님들께 드렸었던 종목이었고요. 매수가 이렇게 드렸었고, 매수가 터치하고 나서 이렇게 좀 밑꼬리 좀 달리면서, 어, 반등을 좀 보여주는 모습을 좀 보여줬어요. 그리고 나서 보시는 것처럼 횡보하다가 오늘 같은 경우 대량 거래량이 터지면서 상한가까지 갔다가 살짝 좀 윗꼬리 좀 다는 모습, 엄청난 급등을 좀 보여준 종목이고요. 어, 이제 그 장 시작 전에 드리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직장인분들에게 맞는 종목을 좀 드리고 있다고 좀 설명을 좀 드렸었죠. 직장인분들께서는 여유 시간을 통해서 매매를 좀 하셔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갑자기 그 거래량이 터지면서 좀 급등할 때보다는 어떤 재료로 인해서 종목이 상승하고 나서 거래량이 없이 옆으로 좀 횡보할 때 주가를 좀 선택을 해서 편하게 길목 지키기 매매가 좀 가능한 종목들로 좀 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 참고해 주시고요. 어, 에이아이 코리아 같은 경우는 오늘 좀 크게 부각이 된 부분은 어, 세계 일 위 뭐 기술력을 좀 보유한 전해액 중앙 공급 장치 관련돼 가지고 이제 뭐 엘지, 삼성, 에스케이 등 국내 배터리 삼 사, 미국 공장 핵심 자동화 설비 독점 공급한다는 부분이 다시 한번 좀 부각이 되면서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준 종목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에이아이 그 코리아 같은 경우는 요 앞부분에서는 이제 로봇 관련주로 좀 부각이 좀 되면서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준 종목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그리고 이제 다음 종목은요. 예, 일 승이고요. 일 승 같은 경우도 오늘 좋은 흐름 보여줬어요. 십팔 점 이삼 퍼센트까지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고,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난 시월 일일 장 시작 전에 사랑 브이브이아이피 회원님들께 드렸었던 종목이었고요. 앞에서 설명을 드렸듯이 어떤 재료로 인해서 급등 이후에 거래량이 없으면서 횡보할 때 좀 매매 가능한 종목들로 장 시작 전에 드리고 있다고 좀 설명을 좀 드렸었죠. 그리고 나서 매수가 터치하고 나서 크게 하락하지 않고 보시는 것처럼 십팔 점 이삼 퍼센트까지 급등을 한 종목이고요.
어, 일 승 같은 경우는 제가 여러 번 좀 강조를 좀 해드렸었던 종목이었는데 조선 관련주로 계속적으로 좀 부각이 좀 됐었던 종목이었죠. 그리고 나서 오늘 같은 경우 다시 한번 좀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십일선을 돌파를 좀 시도하는 모습을 보여줬고, 그리고 이제 조선 관련된 섹터 같은 경우는 재료적으로 이번 달 말에 경주에서 열리는 이제 에이펙 관련돼 가지고 예를 들어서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방한을 한 이후에 조선소를 다시 한번 들린다, 조선소, 조선소를 이제 방문을 한다라는 재료가 나온다고 하면 다시 한번 좀 움직일 수 있는, 예, 재료 중에 하나, 그 종목 중에 하나라고 좀 생각이 들고, 추가적으로 이제 미국 관련된 그 존스법이랑 번스, 반스법 있죠. 제가 설명을 좀 드렸었던 이제 그 조선 관련된 규제가 이제 그 트럼프 대통령 행정명령을 통해서 완화가 된다는 얘기가 나온다고 하면 다시 한번 좀 부각이 좀 될 수 있는 섹터 중에 하나라고 여러 번 좀 설명을 좀 드렸었죠. 이 재료들 꼭 유념하셔서 매매하시는데 도움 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그리고 이제 다음 종목은요. 제 파트너 모네님께서 장중에 올려드렸었던 종목이 어떤 방향으로 흘러갔는지 간단하게 확인해보고 오늘의 관심 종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종목은요. 어, 삼영 엠텍이고요. 어, 삼영 엠텍 같은 경우도 일 승과 함께 조선 관련주로 정말 엄청난 급등을 좀 보여준 이후에 다시 한번 거래량이 없으면서 주가적으로 조정을 줬고 이십일선 이탈 후에 거래량이 없으면서 횡보하다가 오늘 같은 경우 다시 한번 대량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십육 점 구사 퍼센트까지 급등을 한, 예, 조선 관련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오늘 같은 경우 좀 이제 특별한 뭐 재료는 나오지 않았는데 조선 쪽으로는, 예, 동아화성 관련돼 가지고 이제 그 인수 최대 주주가 이제 삼영 엠텍으로 좀 변경이 된다는 부분이 다시 한번 좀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줬던 종목이었고요. 삼영 엠텍 같은 경우는 그 전에 뭐 한화오션 그리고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그 원팀 코리아가 이제 캐나다 디젤 그 잠수함 관련돼 가지고 수주 전에 최종적으로 좀 결선에 올랐다는 부분이 좀 부각이 좀 됐었고요. 그리고 이제 그 지금 시월이니까 뭐 내년이나 내년 정도에 좀 이게 그 선정된 부분이 이제 정확하게 좀 결정이 좀 될 수 있는 재료가 좀 남아 있는 부분이죠. 이 부분도 좀 참고하시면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이 종목은 뭐 추가적으로 제가 팔월 이십이일이죠. 예, 장 시작 전에 팔월 이십이일이면 여기에요. 장 시작 전에 제가 사랑 브이브이아이피 회원님들께 좀 드렸었던 종목이었는데, 그리고 나서 운이 잘 따라주면서 정말 엄청난 급등을 좀 보여준, 예, 종목 중에 하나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, 앞에서 설명을 드렸었던 재료 같은 경우는 어, 계속적으로 좀 보셔야 돼요. 이제 방한을 해서 조선소를 방한을 하는지 방문을 하는지, 그리고 미국의 그 조선 관련된 그 관련 법들이 다시 한번 완화가 된, 된다는 좀 얘기가 나온다고 하면 좀 부각이 좀 될 수 있는 섹터이기 때문에 꼭 참고하셔서 매매하시는데 도움 되시면 될 것 같고요.
그리고 다음 종목은요. 어, 그 로킷 헬스케어. 어, 로킷 헬스케어 같은 경우는 이제 정말 오늘도 엄청난 급등을 보여줬는데요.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난 이제 그 칠월 달부터, 예, 칠월 달부터 계속적으로 좀 강조를 좀 해드렸었고, 그리고 이제 최근에는 구월 팔일에, 예, 구월 팔일 이날, 예, 장중에 들었었던 종목이었고요. 그리고 나서 정말 엄청난 급등을 좀 보여주고 있는, 예, 헬스케어 관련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제 그 오늘 같은 경우 다시 한번 좀 로킷 헬스케어가 좀 부각이 된 부분은 인공지능 에이아이 관련된 이제 그 플랫폼 기업이죠. 장기재생 이제 플랫폼, 플랫폼 기업인데, 로킷 헬스케어 같은 경우는 미국 대형 이제 삼 차 병원에서 당뇨발 재생 치료에 대한 공공, 예, 보험 수령, 어, 공식으로 좀 그 수령을 좀 공식적으로 좀 확인을 했다는 부분이 다시 한번 좀 부각이 되면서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준 종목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아, 네. 그러면 지난 관심 종목 피드백은 여기까지만 좀 하고요. 지금부터는 오늘의 관심 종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의 관심 종목은요, 케이비지고요. 어, 케이비지 같은 경우는 이차전지, 예, 음극재 관련주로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줬었는데, 이 앞부분에서 엄청난 급등을 좀 보여줬었죠. 여러 차례 윗꼬리 좀 달리면서 급등을 좀 보여준 이후에 최근에 다시 한번 거래량이 없으면서 좀 횡보를 좀 하고 있는 모습이고, 그리고 이제 장기 이평을 이탈했다가 최근에 다시 한번 거래량이 없으면서 장기 이평을 좀 돌파를 좀 시도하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갑자기 좀 대량 거래량이 터지면서 요 앞에 있는 그 캔들과 비슷하게 다시 한번 좀 윗꼬리 좀 달리는 캔들이 좀 나올 수 있다고 좀 생각이 들고요. 그리고 이제 보시는 것처럼 요 부분에서 여러 차례 돌파 시도를 했기 때문에 돌파 시도를 했죠. 다시 한번 이런 자리, 이런 부분까지 온다고 하면 좀 매물대가 좀 얇아졌을 수 있는 상황으로 좀 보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요런 그 윗꼬리 자리들을 돌파를 좀 하면서 좋은 흐름 좀 보여줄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라고 좀 생각이 들고요. 그리고 이제 오늘, 어 이제 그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정말 엄청난 급등을 보여줬죠. 뭐 에코프로 머티 같은 경우도 그렇고, 에코프로 비엠, 그리고 뭐 에코프로, 그리고 이제 뭐 그 새빗켐 같은 경우도 정말 엄청난 좀 급등을 좀 보여주고 있고, 지금도 좀 움직이고 있는 좀 상황으로 좀 보여져요. 다시 한번 이제 케이비지 같은 경우도 음극재 관련주로 좀 부각이 좀 되면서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줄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라고 좀 생각이 들고, 그리고 이제 케이비지 같은 경우는 그 전에 미국이 음극재 관련돼 가지고 관세 적용을 안 한다는 얘기가 좀 나오면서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줬던 종목이었고, 그리고 이제 중국이 이차전지 관련돼 가지고 흑연을 수출 통제한다는 얘기가 좀 나올 때 다시 한번 이제 그 대체제로 좀 꼽히면서 좀 부각이 좀 됐었던 이차전지 음극재 관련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아, 그리고 요 부분 어, 사랑 브이브이아이피 혜택 같은 경우는 요렇게 좀 되어 있어요. 혜택 같은 경우는 뭐 그 혜택도 혜택이지만 어, 얼마만큼 우리 사랑 가족분들께서 주식시장에서 좀 빠르게 대응하시고 적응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느냐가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라고 좀 생각이, 생각을 좀 하고요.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정말 사랑 가족분들께서 어, 좀 더 더 빠르고 쉽게 적응하고 대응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좀 수익은 적게 나고 손실이 어, 큰 매매를 좀 하고 계시다고 하시면 오셔서 도움 받아보시는 거는 어떨까 좀 생각을 하네요. 네, 그러면 오늘의 관심 종목은 여기까지고요. 오늘도 귀한 시간 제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 제가 더욱더 노력해서 시청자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 드릴 수 있는 채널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고생 많이 하셨고요. 지금까지 주식 종목 골라주고 분석해주는 남자 스티브 유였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